지난 월요일 SK에너지가 차량관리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신규 앱 머핀을 런칭하고 SK주유소 200곳에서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머핀 앱은 차세대 통합 차량관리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고객이 핸드폰에 머핀 앱을 다운받게 되면 원터치 또는 음성만으로 간편하게 주유 주문 결제를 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에 출시한 주유 서비스를 시작으로 세차, 주차, 발레파킹 등 다양한 차량 관련 영역으로 서비스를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머핀 앱은 과일, 채소 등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 만들 수 있는 머핀의 특성처럼 무한한 확장 가능성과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차량관리 서비스를 만들겠다는 SK에너지의 고객 중심의 성장 방향성을 담았는데요. 고객 중심의 서비스 제공을 위해 머핀은 기본적으로 빠르고 편리한 원터치 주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먼저 휴대폰에 머핀 앱을 설치하고 앱의 차량 번호, 주유 패턴, 결제 수단 등의 정보들을 입력하면 되는데요. 그런 다음 SK에너지 주유소에서 이 한마디만 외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주의해드릴까요?
머핀 주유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머핀 주유 한마디면 주유부터 결제까지 원스톱으로 진행됩니다.
머핀 진짜 편하네.
셀프 주유소의 경우 모바일로 미리 예약한 뒤 주유기 화면에 차량 번호 4자리만 입력해주세요. 예약 내용이 자동으로 세팅돼 더욱 간편하게 주유할 수 있습니다.
주유소에 진입했어요.
또한 고객들의 안전과 편의성을 높인 비대면 주유 서비스, 보이스 주유도 지원하는데요. 고객이 주유소를 진입하면 주유소에 설치된 IoT 장비로 인해 휴대폰의 머핀 앱이 자동 실행되고 음성 서비스로 고객의 주유 의사를 묻습니다.
보이스주유로 결제하시겠어요?
이때 고객은 오케이, 결제해줘 라는 말만으로 주유 서비스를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머핀 주유 한마디로 주문과 결제가 빠르게 이루어진다는 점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앱에서 원터치만으로도 주문 결제가 동시에 되고 주유소에서는 차량 번호 확인만으로도 쉽게 주유를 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특히 셀프 주유소에서는 더욱 편리하게 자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e Next Generation Vehicle Management Integrated Service Platform 머핀. 주유에서 출발해 세차, 주차, 정비, 차량 구매 등으로 서비스 영역을 확대해 고객들에게 새로운 모빌리티 라이프를 제시하는 플랫폼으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